진애 언니의 신발, 이런 신발! 운동화 편을 갈 건데요. 은근히 전 운동화를 되게 좋아해요. 왜냐면 저 신발 방송을 많이 하잖아요. 그럼 다리를 어떻게 하고 있냐면은 한 시간 내내 이 자세를 계속해요. 계속 한 시간 내내. 그러면 모든 뼈가 다 뒤틀려. 그러니까 평소에는 힐을 안 신고 싶죠. 그래서 운동화를 좋아하게 됐는데 최근에는 반스에 되게 완전 빠졌어요. 특히 얘, 얘 같은 경우에 살 때 몇 번 갔더라? 한 네 번? 작년에 샀어요. 이 뮬이 두 개거든요. 근데 와, 엄청 자주 신어요. 진짜. 완전 얘는 그냥 본드로 붙인 것만큼 신어요. 이런 뮬 스타일 중에서 운동화처럼 신는 게 또 완전 애정하는. 얘는 스니커즈 같이 생긴 슬리퍼인데 굽이 꽤 있죠? 한 삼 센티미터 될 것 같아요. 화이트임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생각보다 때가 잘 타지 않아서 캐주얼에도 되게 잘 어울리고 은근히 원피스 같은 거에도 잘 어울려서 많이 신고 다니는 것 같아요. 굽도 좀 있고. 반스 같은 경우에는 대명사가 된 것 같아요. 어, 브랜드가 아니라 대일밴드 막 이런 것처럼 그냥 하나쯤은 무조건 있어야 되는, 오히려 사십 대 오십 대 분들이 신어도 되게 그냥 패셔너블해 보일 수 있는 그냥 하나의 약간 그런 공통적인 스타일리시한 아이템이 되지 않았나, 예, 라는 그런 생각이 들고, 컬러도요, 그린이 되게 약간의 레트로 느낌도 들면서 좀 스타일리시해 보이면서 맞춰 입기 되게 좋아요. 얘는 뭐 말할 것도 없고 블랙은. 특히 얘는 양말에다가 까만 양말 너무 길지 않은 거에 신으면, 그렇게 신으면 다리 되게 가늘어 보이고 그래요. 청치마 약간 짧은 거 아니면은 그냥 요런, 요런 원피스 같은 거에도 괜찮아요. 요런 원피스에 오히려 이런 까만 반스 신는 게 되게 예뻐요. 그런 룩이 되게 예뻐요. 음. 얘 같은 경우에는 스페인에서 샀어요. 요런 색상을 막 좋아하진 않거든요. 근데 딱 보는 순간 어? 이거 우리나라에 가면 없겠다 이 생각이 들었고, 첫 번째로 요런 거는 포인트로 하나씩 주기에 되게 괜찮아. 컬러 하나로 다 맞추고 그냥 딱 이렇게 원피스 하나 입고 딱 이렇게 질리지 않게 신기 되게 괜찮아. 그리고 되게 가볍고 안 신은 것 같아. 되게 귀여워요. 구독! 사실 나이키에서 요게 한때 되게 많이 신어요. 얘는 좀 삶의 때가 많이 탔죠. 근데 진짜 구하기 힘들었어요. 그래서 남자 사이즈를 갖고 있습니다. 제 사이즈가 아니에요. 이게 그때 그 당시 되게 핫했어요. 작년이었거든요. 되게 핫해가지고 구할 수가 없어서 미국에 있는 친구한테 막 수소문해가지고 그렇게 해가지고 막 구했었어요.
위에는 구칠이고 밑에는 베이퍼맥스.
네. 예쁘면 그냥 산다는 거. 그렇게 해서 얘는 근데 진짜 잘 신고 다녀. 요거는 유일하게 홈쇼핑 슈즈예요. 제가 되게 개인적으로 홈쇼핑에서 판매한 신발, 신발 중에 진짜 많이 신고 다니는, 너무 애정하는 나무하나 스니커즈는 진짜 짱이에요. 왜 개인적으로 좋아하냐면 일단 굽이 거의 하이힐을 신었을 때 정도 수준으로 어, 각선미가 되게 이뻐져요.
그래서 되게 좋아하고 이렇게 운동화 편하게 신을 수 있는 운동화들 보여드렸고, 사실 운동화의 매력은 되게 무궁무진한 게 이렇게 약간 드레시한 옷을 딱 입고 운동화를 딱 신잖아요. 그럼 훨씬 더 힐을 신었을 때보다 스타일리시해 보일 수 있다는 거. 그게 가장 장점인 것 같아요. 그리고 계절이 없어. 진짜 계절 없이 막 신을 수 있다는 거. 그게 되게 장점인 것 같아요. 그리고 연령대도 없어요. 그래서 운동화도 제가 스타일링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하나만 골라야 된다.
음.
뭐 고를 거예요?
난 무조건 반스지. 얘는 아까 말한 대로 스타일에 제한 없이 무궁무진하게 내 옷을 활용할 수가 있어서. 좋아요? 제가 아까 보여드린 우리 스니커즈 운동화 애기들을 어떻게 음, 일상복이랑 입는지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 제가 입고 있었던 원피스는 여기다가도 힐을 신으면 너무 too much가 되고 되게 튀니까 여기다가 양말을 신었어요. 이렇게 시스루한 양말을 신어주고 요 아가를 신으면 예쁘지 않을까. 그래서 얘는 사실 되게 너무 드레시하게 구두 신고 샌들 신고 하는 것보다 그냥 이렇게 양말 신고 캐주얼하게 이렇게 하는 게 더 이쁜 것 같아요. 이렇게 하고 양말을 벗고 얘를 신으면
그렇지.
그치? 내가 아까 말한 내가 아까 말한 나, 나 이걸 너무 잘 신는다 그랬잖아요. 약간 이런 유니크한 키치한 느낌의 원피스나 아니면 반팔 원피스 그런 거에다가도 얘 되게 잘 신고 다녀. 근데 운동화 느낌도 나고 또 슬리퍼 뮬 느낌도 나고 너무 막 신고 나온 또 쪼리 느낌은 아니어서. 짜잔! 이제 어, 좀 캐주얼하게 티에 바지처럼 티에 그냥 데님 스커트 딱 입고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제가 제일 사랑하는 이렇게 제가 제일 좋아하는, 아니면 되게 예쁜 게 또 있어. 까만 그냥 슬랙스. 진짜 예뻐. 구독 짠! 어, 이렇게 입고 어떻게 운동화를 신어 하지만 여기다 힐 신는 게 더 너무나 뻔한 스타일이라는 거. 해서 근데 이게 은근히 간지나. 그리고 딱 이렇게 미니백을 딱 들어주면 이게 은근 귀엽답니다. 어, 요 스커트 같은 경우에 못 입을 것 같아서 처음에는. 근데 은근히 잘 입거든요. 여기다가 이런 기본의 아이템들, 블랙 티라던가 아니면 흰 티라던가 이런 거 되게 잘 입게 되고, 아니면은 아까 어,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그냥 이렇게 원피스 같은 거 있잖아요. 요즘 뭐 자라나 뭐 에이치앤엠이나 워낙에 저렴한 스파 브랜드들 원피스 되게 많이 나오니까 그런 좀 드레시한 느낌의 원피스들, 미니 원피스, 특히 반스 같은 경우 미니 원피스도 되게 잘 어울리는 거 되게 많아요. 그런 거에도 괜찮을 것 같고, 아니면 이런 거. 이런 살랑살랑한 소재들 있잖아요. 이런 살랑살랑한 소재들에도 밑에 반스가 들어오면 또 이뻐요. 너무 둔탁한 슈즈가 들어오는 것보다는 살짝 이런 반스가 들어오는 게 예쁘지 않을까. 좋아요? 이번에는 컬러를 이렇게 좀 화이트 화이트를 맞춰서 또 어려 보이게 입을 수 있고 캐주얼하게 입을 수 있고 여기다가 포인트 컬러가 하나 들어가면 좋지 않을까요? 해서 제가 스페인에서 샀던 노랑이 이렇게 예쁘죠? 약간 이렇게 사진 딱 찍었을 때 뭔가 이렇게 색감이 포인트 하나가 딱 들어가니까 좀 더 스타일리시한 사진이 나오죠. 컬러감이 되게 쨍해서 더 시원해 보이는 것도 있는 것 같아요. 음, 이렇게 해서 스니커즈 스타일링을 좀 보여드려 봤고요. 어, 앞으로도 제가 갖고 있는 저의 소중한 베이비들, 애정템들 제가 어떻게 활용하는지 많이 많이 일상에서 공유하고 보여드려 볼게요. 어, 지금까지 지네 언니 스니커즈 보여드렸습니다. 구독, 좋아요 필수, 알림 설정 해야 볼 수 있는 거 아시죠? 알림 설정도 필수예요. 안녕. 아, 뒤집어졌네.
그게 옆이야?
네.